안녕하세요. 스마트살롱 홍보대사 정준호입니다. 헤어살롱 경영 어려우신가요? 지속적인 수입 가능할까요? 이제부터 스마트폰 하나로 운영하는 똑똑한 살롱, 스마트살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마트살롱은 고객이 집에서도 나의 살롱의 제품을 사용하게 해주는 미용업계 최초 프로페셔널 모바일 쇼핑몰입니다. 이제 스마트살롱 앱 설치 한 번으로 언제 어디서든 고객을 만나보십시오. 먼저 일반 스마트폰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스마트살롱을 검색하여 설치해 주시고요. 아이폰은 사파리에서 smartsalon.co.kr로 접속해서 하단 보내기 메뉴를 클릭하여서 홈 화면 추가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앱 설치가 완료되면 상단의 회원 가입 버튼 클릭, 회원 가입을 진행해주면 끝. 벌써 나의 스마트 살롱이 만들어졌습니다. 너무 간단하다고요? 그래서 똑똑한 스마트 살롱입니다. 자, 이제 고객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먼저 고객의 모발을 진단받으세요. 진단에 따라 추천받으신 제품을 클릭하여 바로 구매를 통해 구입하시면 집에서도 살롱 헤어 케어 끝. 스마트살롱 정말 간단하죠? 경쟁력 있는 미용실 스마트살롱과 함께 하십시오.